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지난 10일 강서구청장 보궐선거를 하루 앞두고 느닷없이 튀어나온 국정원의 선관위 해킹 논란. 시점도 내용도 정말 이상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대명천지 2023년 대한민국에서 어떤 집단이 선거를 방해하기 위해 선거 시스템을 해킹한다는 말일까요? 그것도 국가정보원이라는 첩보기관에서 나온 이 황당한 주장에 모두가 어리둥절했는데요. 이는 민주주의의 꽃인 선거의 신뢰성을 훼손하고 향후 패배할지도 모르는 선거에 대한 불복의 빌미를 만들려는 의도로까지 느껴졌는데요. 더 나아가 이들이 선거 시스템을 조작해 선거 결과를 뒤집을 수도 있다는 우려와 걱정이 밀려왔습니다. 그런데 이런 우려가 현실이 될지도 모른다는 사실이 확인됐는데요. 그건 13일 열린 국회 행정안전위원회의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한 국정감사에서였습니다. 내용을 우선 정리해 말씀드리면 국가정보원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보안 컨설팅을 마치고 철수한 뒤에도 국정원이 설치한 프로그램 2개가 발견됐다는 주장이 제기된 건데요. 보안 컨설팅 절차가 마무리됐는데도 국정원이 선관위의 프로그램을 남겨둔 배경을 두고 의혹이 제기된 겁니다. 뒤늦게 선관위가 그 프로그램을 발견하고 지운 상태인데요. 국정원은 무슨 의도로 그 해킹 툴을 지우지 않은 걸까요? 이는 선관위 국장의 제보로 알려졌는데요. 국정원이 무언가를 꾸미고 있다는 의심을 지울 수가 없는 거죠. 이대로 가면 내년 총선에서, 더 길게 보면 대선에서 참패할 것이 너무나도 뻔해 보이니 사전에 미리 이런 공작을 꾸미고 있는 건 아닌지 하는 상상의 나래를 펴보는데요. 이렇게 생각되니 참 무서운 정권이라는 공포심마저 밀려옵니다. 13일 국회에서 열린 국회 행정안전위원회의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한 국정감사에 참여한 강병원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국가정보원이 보안 컨설팅을 마치고 철수한 뒤 선관위 시스템 내에 국정원이 심어놓은 툴이 남아있는 것을 선관위가 2개를 발견해 삭제했다면서 국정원이 다 삭제하지 않고 남겨놓은 프로그램으로 한 국장에게 들었다고 말했는데요. 이어 선관위가 자체적으로 발견해 삭제했지만 이것이 점검 툴인지 해킹 프로그램인지 의심되지 않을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김용빈 선관위 사무총장은 저희 보안 시스템이 가동되고 있다라고 말했는데요. 강 의원은 국정원이 심어놓은 툴이 철수한 뒤에도 남아있다면 이는 북한발 해킹이 아니라 국정원발 해킹을 걱정해야 하는 상황이라면서 어떤 역할을 하는 툴인지 100% 삭제된 것인지 장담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국정원이 보안 컨설팅을 하면서 2달 반 동안 날마다 20명을 투입했다면서 선관위의 보안 시스템을 전부 다 알고 있는 곳은 이제는 국정원이 유일하다라고 말했는데요.
강 의원은 또 국정원발 관건 선거 의혹을 느끼는 사람에게는 현실로 다가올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서 국정원은 대선에서 북풍 조작을 하는 등으로 권력기관의 생명을 유지해왔다라고 꼬집었습니다. 이어 국정원은 문재인 정부에서 민주화됐다가 다시 부활하려 한다면서 끊임없이 선관위를 때리고 사전투표제 폐지를 주장하는 이유가 국정원이 권력기관으로 재등극하려는 흑수가 아닌가라고 직격했는데요. 이에 김용빈 사무총장은 국정원 보안 컨설팅에 대해 적극 협조하라고 한 사람이 나다라면서 선관위에 들어와 보니까 보안관제 인력이 너무 적은 것 같고 국정원을 막는 게 아니라 정치자금 등의 예민한 정보를 빼고 국정원이 하고 싶은 대로 전부 점검하도록 했다고 말했는데요. 이어 국정원이 임의적, 악의적 목적을 갖고 컨설팅을 했다는 것에는 동의할 수 없다면서 국가 발전을 위해 열심히 노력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김용빈 사무총장은 총선을 앞둔 시점에 새 사무총장으로 임명된 윤석열 대통령의 서울대 법대 동기인데요. 뭔가 그림이 묘하게 돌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 김용빈 사무총장은 국정원을 두둔하고 있는 걸까요? 국정원을 비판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국정원을 사실상 방치하고 있는 건데요. 이들은 대체 뭘 꾸미고 있는 걸까요?
선관위 사무총장님, 이번 그 국정원의 보안 컨설팅 말입니다.
네.
보통 이렇게 컨설팅을 한다는 거는 그 기관에 무슨 도움을 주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근데 그 결과를 발표하는 걸 가지고 서로 입장 차이가 틀려서 각자 발표를 하겠다는 게 약간 충격적인데요. 어떻게 도움을 주겠다기보다는 뭔가 어떻게든 문제를 제기하겠다는 정치적 의도가 있다고 보이는데 어떻게 좀 이 보안 컨설팅이 진행되었는지 보고받으신 게 있습니까?
네. 그 약간의 오해의 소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3개 기관이 발표를 3자가 하면 좋겠다는 그 합의점이 있었고요.
네. 네네.
전체적으로 기관과 기관이 지금 대립되는 상황은 아닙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다만 각자가 하는 일이 다르기 때문에 그 결과 보고서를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서로 이제 그 내용에 대한 그게 합의가 안 됐기 때문에 서로가 양해하는 사이에서 그러면 당신은 당신대로의 의견을 발표하십시오라고 서로 양해한 것이지 기관 대 기관이 의견이 완전히 대립돼서 싸우는 구조는 아니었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거를 꼭 그렇게, 예. 제가 봐서는 이 국정원의 발표는 완전히 선관위를 무슨 이렇게 갓난애기 취급하는 걸로 보여요. 전혀 무능력하고 어떤 능력도 없는 기관으로 한 것 같아서 이렇게 좀 공표를 해서 여론전으로 뭔가 끌어가서 뭘 얻으려고 하나 궁금하기도 합니다. 그 국정원이 헌법기관을 보안 컨설팅 하겠다고 나선 것은 올해가 처음입니다. 맞습니까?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이 국정원의 사이버 안보 업무 규정을 보면은 이게 전례가 없는 일입니다. 그 기관이 요청하지 않으면 못하게 돼 있거든요.
네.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국정원이 요청을 해왔습니다. 진행 과정을 살펴보니까 행안부가 올해 2월 전례가 없지만 국정원이 헌법기관들의 보안 컨설팅을 하려 한다는 공문을 보냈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랬고 선관위는 자체 보안 컨설팅을 추진 중이어서 선관위는 응하지 않았습니다. 맞습니까?
처음에는 그랬습니다.
예, 그랬죠. 타기관들도 자체 보안 컨설팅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행안부 같은 경우는 올해 3월에 그랬고 법원은 작년 9월에, 국회는 작년 8월에, 헌법재판소는 작년 6월에 자체 보안 컨설팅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갑작스럽게 국정원이 연락이 와서 좀 받으라고 권유를 했다고 들었는데 맞습니까?
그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행안부가 주관하는 보안 컨설팅을 실시할 경우 정치적 중립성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 거부를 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체 보안 컨설팅을 추진하셨던 것이고,
그것은 아마 그 보안, 그 자체 컨설팅은 해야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러자 5월 3일 북한의 해킹이 침투해 있을 수도 있는데도 선관위가 거부했다는 언론 보도가 몇몇 언론에서 나오게 됩니다. 결국 여론전에서 결국은 우리 선관위는 국정원의 보안 컨설팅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몰리게 됐는데 맞습니까?
저희 입장에서도 차제에 한번 점검하는 것은 좋겠다는 그런 의견이 있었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래서 그 국정원 해킹 그 메일 8건도 보면은 북한 관련 내용이라고 직접 통보받은 건 없다는 거 아닙니까?
제가 보고받기에는 IP 대역대와 관련한 내용이 그러니까 북한 소행이냐 아니냐를 아마 지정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 부분으로 통보를 안 받고 이것이 북한 것이다라는 소행을 안 받았던 것.
그렇죠. 그 다음에 이 전산 정보 시스템을 침해한 사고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8건의 메일로.
그때까지 없었습니다.
없었죠. 그래서 이 선관위 보안 시스템을 다 조사를 했습니다. 지금 이제 국정원이 철수를 했죠.
네.
네, 철수를 했는데 그 선관위 시스템 내에 국정원이 심어놓은 툴이 남아있어서 선관위가 두 개를 발견해서 현재 삭제했다고 하는데 맞습니까?
저는 저희 거는 끝나면서 전부 삭제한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예, 거기에 그 국정원이 다 삭제하지 않고 남겨진 프로그램이 두 개가 있었는데 그걸 선관위가 발견해서 삭제를 했다는데 맞습니까?
그거까지는 제가 보고를 못 받았습니다.
그래요? 제가 알기로는 그거를 우리 그 국장님께서 저희한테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선관위 보안 시스템 조사를 이유로 국정원이 선관위 시스템에 심어놓은 툴이 두 개가 있었고 이거를 국정원이 철수한 이후에 삭제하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선관위에서 자체 발견해서 두 개를 삭제를 했어요. 근데 이거는 이게 점검 툴인지 아니면 해킹 프로그램인지 이게 의심스러운 겁니다.
네, 네, 저희들이 지금 의원님, 아까도 의원님께서 그 말씀을 하셨는데 다시 한번 저희 보안 시스템 가동해가지고 이 해킹 툴이 남아있거나 문제가 되는 파일이 있는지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는 그걸 꼭 보고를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저는 국정원이 만약에 선관위 보안 컨설팅을 하고 철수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국정원이 파일을 두 개를 남겨놨고 그걸 선관위가 자체로 삭제했고 그게 만약에 해킹 프로그램이었다 그러면은 이거는 북한발 해킹이 아니라 국정원발 저는 해킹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중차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을 해서 보고를 해주시고요. 지금은 또 무엇이 얼마나 어떻게 남아있는지 선관위는 계속해서 찾고 있지만 아직 다 찾고 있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어떤 역할을 하는 그 툴인지 100% 삭제됐는지 누구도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이 상황에서 보면은 이례적으로 이 보안 컨설팅 점검에 2달 반 동안 날마다 20명씩 인원을 투입을 했는데 선관위의 보안 시스템 전체 설계도가 국정원에 넘어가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 선관위 보안 시스템 전체를 알고 있는 것은 유일하게 어디냐? 국정원입니다, 이제는. 이제는 우리는 북한의 해킹을 두려워해야 될 게 아니라 국정원발 이 관건선거의 의혹을 느끼는 사람들에 의해서 국정원발 선관위 해킹 사건이 저는 현실로 다가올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 국정원은 끊임없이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대선에서도 국정원 댓글 조작을 했고 총풍과 북풍을 일으켜서 끊임없이 우리 선거에 개입해서 이 권력기관으로서 생명을 유지해왔습니다. 이 기관이 문재인 정부에서 정말 민주화가 되는 듯 했다가 다시 부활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끊임없이 이렇게 선관위를 때리고 위원장의 사퇴를 종용하고 선관위 재편 그리고 사전투표제 폐지를 주장하는 이유가 이런 일련의 무슨 정치적인 의도와 목적, 국정원의 새로운 권력기관으로서의 재등극을 위한 흑수가 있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우리 사무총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을 드린다 그러면 이 보안 컨설팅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적극적으로 협력하라고 한 사람입니다. 그 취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문 다 열어놓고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제가 들어와서 보니까 보안 그 관제 인력이 너무 적은 것 같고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상황에서 우리가 막을 게 아니라 어차피 정당과의 협의에 따라서 정당 그 추천 전문가도 들어와 있으니까 예민 정보, 소위 그 정치자금이나 정당에 관련한 예민 정보는 못 보게 하고 나머지 시스템을 점검하는 게 좋지 않겠느냐라는 각도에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하여튼 국정원이 하고 싶은 대로 전부 점검을 하되 그 점검 결과를 차제에 저희 선거관리위원회의 그 보안 시스템 강화에 힘쓰겠다라는 그런 자료를 남기기를 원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 기관과 그 협의점이 됐고 지금 위원님들께서 다 말씀해 주시는 대로 우리 그 종전의 시스템 자체가 너무 무력하다는 것이 밝혀진 것은 맞습니다. 거기에 따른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는 인력하고 예산이 증원돼서 설비를 강화해야 된다는 부분도 지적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대로 나가면 되고 그런 각도에서 서로 협력했던 관계이기 때문에 국정원이 어떤 임의적인 악의적인 목적을 가지고 이런 컨설팅을 했다라고 하는 의원님의 지적에는 동의를 할 수가 없고 앞으로 이 국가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다. 감사원은 감사원 나름대로 했다. 다만 너무 일방적인 부분을 지적을 하니까 우리가 동의를 못한 것뿐이다라는 의견을 저희가 개진하게 된 것이라는 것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말씀 제가 드리겠습니다. 감사원이 어떤 사건만 생기고 여당에서 의혹을 제기하면 모든 걸 다 감사를 합니다. 그 감사원의 행태가 정상은 아닙니다.
네.
저는 국정원도 그런 부분에서 충분히 의심해 볼 만한 사안.
네, 하여튼 의원님 그 말씀 유념해서 지금 저희 시스템 전부 어떤 자료가 남아있는데 다시 점검하겠습니다.
뭘 보여?